팩강해도 한 2번 3번 하지 않을까? 팩강 사실 떨어졌고 안 떨어졌고 뭐 안 뜨면 그냥 이거 두 장 하나라도 좀 나와주면 좋겠다. 뭐 설마 코나미가 인지를 잡진 않겠지 여기서? 인지를 잡진 않겠죠? 아니겠지? 야, 맛있다. 3장. 아, 너무 맛있다. 여기서 이제 퍼지하고 임펄스까지 뜨면은 아, 그까지 너무 기대하면 안 되나? 아니, 처음부터 퍼지 임펄스 뜰 거라 기대 안 해. 안 될 거야 라고 하지만 사실 떴으면 좋겠다. <gasps> 아, 뭐야? 에? 와. 그러면 한 번만 더 까보자. 어차피 이거 한 10일이면은 무료잼 뭐 이거까지 산다고 치면은 쌓일 거여서 한 번만 더 까볼게요, 한번. 아, 잠깐만. 아, 씨. 다행이다. 근데 맨 뒤에 우리 있긴 하네. 아, 깜짝아. 아, 나 순간 이거 우리 안 뜬 줄 알았는데, 아, 다행이네. 그래도 인지를 안 잡혔네. 임펄스! 아! 아니, 코로조 두 장은, 아. 와, 코로조 두 장. 네, 초용합 용도로 쓴다고 하면은 어차피 한 장 쓸 거니까 그냥 갈까요? 두 장은 안 쓸 것 같아, 나도. 그러면 일단은 도미나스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가보죠. 여기서 또 팩강 하기에는 너무 그 <laughs> 팩 내용물이 안 좋아서 옛날에 했던 라브린스 덱에다가, 와, 이거 등지, 이거 등지한 되게 전에 만든 거야? 진짜 옛날 덱이긴 하다. 아니, 요즘은 근데 어떻게 짜지? 일단 이거 안 쓸 거고 예능으로 만든 거여서. 요즘 근데 어덱파로 쓰던데 진짜. 아, 어덱파 진짜 이게 근데 맞돌이긴 해가지고. 아, 연율포는 제가 못 써요. 데스캐스터라던가 리트나이트라던가 이런 애들 쓰는 게 나하고 훨씬 맞아가지고, 연율을 쓰면은 액덱을 다 그 엑시즈하고 융합으로 채워해가지고 저런 걸 못 쓰는 게 너무 나하고 안 맞더라. 내 플레이스타일하고 완전 충돌돼가지고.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라비할 때 하는 말이 있긴 한데 티폰은 신입니다. 내가 라브린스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이 티폰이 진짜 그냥, 와, 저거 그냥 거의 필수 카드임. 저는 라비할 때 티폰은 그 빼도 된다라고 말 안 해요. 나는 무조건 넣으라고 해 그냥. 다른 덱들은 이제 티폰 한번 선한 다음에 다음 턴에 소환 못하는데, 얘네는 티폰 한 다음에 이제 상대 거 3000 이상 맞고 비계컴으로 올리면 다음 턴에도 티폰 소환해가지고 또 한 장 올리고 한 장 파괴하고, 그냥 국밥 진짜로. 그러면 야, 근데 진짜 밑바닥에서 올라가는 거긴 한데 이거 와, 나 아직도 다이아 있다고? 나 좀 충격인데? 이대로 시즌 끝나면은 플래티넘 가는 거 아니야?
최근에 플래티넘 한 번도 갔다 온 적이 없어가지고 거기 어떨지 모르겠다. 플래티넘이 뭐하는 곳이었더라? 어? 야, 나왔다. 야, 잠깐만. 야, 혼돈의 얼루어 퀸. 패에서 다른 빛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소환한다. 근데 이거 왜 안 돼요? 어? 이거 왜 안 돼? 이거 왜 발동이 안 되지? 아, 상대 필에 카드가 있어야지 발동할 수 있구나. 아, 없어가지고 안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오세요. 아리아스를 미리 치는 것도 방법이기는 해. 그냥 웰컴을 박은 다음에 <laughs> 웰컴으로 기다려봐. 나 이렇게 해볼까 한번? 여기서 웰컴 라비린스를 깔아요. 그 다음에 레라뷰가 나와요. 이상하네. 보면 0턴인데. 네, 웰컴 라비린스를 치고 이상하네. 0턴인데? 뭐지? 국밥 카드 사장. 그 다음에 여기서 아리안나를 뽑아요. 그 다음에 아리안나를 쓴 다음에 아리안나로 쿠클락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쿠클락을 패서 버리면은 0턴 차장 완성. 장착한다. 이 카드는 end phase까지 이 효과를 장착한 몬스터와 같은 이름의 카드로 취급한다. 어? 빛 어둠을 장착하면은 덱 묘지에서 얼루어퀸 한 장을 소환할 수 있대. 하지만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포함하는 마법 함정 몬스터가 발동했을 때 이 순간 도미나스 임펄스를 발동! 묘지의 함정 카드가 있기 때문에 파괴까지 가능합니다. 이게 임펄스? 개사기잖아! 차장을 쓰지도 않았는데? 야, 이거 기다려봐. 이거 되게 좋다. 아, 진짜 좋다 이거. 아, 이상하게 후공 잡혀도 기분이 안 나빠. 왜지? 왜 후공이 잡혔는데. 아, 뭐야. 아, 오케이. 천비령 확인. 천비령 상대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러분. 라비 할 때는 그냥 무조건 차장을 먼저 깔면 돼요. 차장이 있어가지고. 아니, 뭔 제발 임펄스야. 아니, 리부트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씨. 대놓고 치라는 협박인데 이거. 근데 안 칠 수도 없고. 칠게요. 그래, 화로스 치면 쳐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한 장 들어줘. 백은성. 저는 스토피를 버리고 웰컴 세트 했을 건데, 근데 이게 약간 우라라 맞으면은 전개 안 돼가지고 위험한 플레이긴 한데 그냥 도박했어요 사실. 와, 미친. 잠깐만. 대만의 차장 파괴했어. 아니 잠깐만. 아, 와, 와.
아니 이거 진지하게 배만의 천하장 안 가져오면 굳이 막아야 할까? 아니 막자. 그래, 안 막는 이유가 없다. 어차피 사장이 있어가지고 무조건 한 턴은 버텨요. 그 여러분, 대천비롱 하드 카운터 있습니다. 와, 근데 얘는, 아니 얘도 대단하다. 춘드라가 피해있네. 일단은 차원 장벽으로 싱크로를 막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블랙로즈를 뽑을 수 없어요. 아, 링크는 서울고를 찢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 이거 한 번 좀 볼 걸 그랬나? 왜냐면은 나 블랙로즈 때문에 한 거긴 한데 어차피 이거 차장이 효과모에 있어가지고 블랙로즈 나온 다음에 쳐도 되긴 하는구나. 그러니까 이거 굳이 지금 칠 이유가 없었네? 오늘 사실 뭐 상관없어요. 이 순간 천룡설옥을 발동. 자, 춘드라 제외하면 정말 좋아하는 덱이기 때문에 춘드라를 선하겠습니다. 너 이제 파도라로 묘지에서 못 꺼내온다. 아, 아리아스? 아리아스 버릴까 그냥? 아 뭐야, 왜 나가? 아, 나 아직 안 끝났어. 아, 왜 나가는데. <laughs> 아니 이거 사실 상대가 핵이 타고 리부트 못 잡아가지고 진 거긴 함. 뽑으면 핵이 라스톰 리부트 잡았어야지. <laughs> 라브 좋은 거 같지 않아요? 라브 그냥 지금 좀 히트 같긴 한데. 자, 아리아스 트레트릭을 할 거냐 말 거냐. 잠깐만, 아리아스 트레트릭을 하는 게 맞나? <laughs> 할게요. 아니 하는 게 맞겠다 이거. 샹드라까지 일서가 비게컴. 자, 여기서 이제 트레트릭을 발동합니다. 그 다음에 자, 비게컴을 제외하고 비게컴을 깔고, 이게 손해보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 여기서 우라라 박히면 진짜 아프긴 한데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여기서 우라라는 그냥 오케이. 와, 오케이. 안에 증지 뺀 건가 이건? 진짜 아프다. 아, 진짜 너무 아프게 나오긴 했다. 너무 아프긴 하다. 여기서 이제 샹드라를 치냐 마냐. 아, 여기가 제일 고민이야. 여기가 약간 분기점이에요. 치냐 마냐. 예, 칠게요. 치는 게 맞는 것 같다. 또 있어? 잠깐만, 뭐가 또 있는데 얘? 아, 잠깐만, 무서워 나 지금. 아, 지금 뭐가 있는 거지? 일단 웰컴은 정답이거든. 묘지 비게컴 치려고 하는 거여서.
사실 이것도 안 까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이게 아리아스로 카르마를 깔아서 희귀 같은 거를 회피할 수 있다 보니까 안 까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몰라, 그냥 일단은 상대가 꺼내는 거 보고 할게요. 이 후아로스 때문에 웰컴은 좀 나중에 치자. 뭐 핵이 나와도 웰컴은 칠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 때문에 이렇게 치면 이제 웰컴을 치는 거지. 이 자식 이거 천비룡이구나. 나 지금 느낌이 왔어. 패트를 박는 게 심상치 않아요. 너 그 덱이구나. 포영. 오케이. 어차피 포영 박아도 비게컴은 칠 수 있다. 왜죠? 왜? 의미 없는데? 이거까지 막을 이유가 있나? 일단은 천비룡의 확률 99.999%. 너가 천비룡이 아닐 순 없어. 오케이, 카이맨 바로 발동. 그럼 파이도라를 가져오는데, 네, 여러분 여기서 이제 가져올 게 딱 보이죠? 나 지금 미래가 보여. 찬원장 가져오고 찬원장으로 춘도라 가져온 다음에 자, 깔아라. 마음껏 깔아라. 자, 찬원장을 켰네요. 아, 큰일났다. 와, 피해서 떨어진다. 이 순간 오뚜기 카르마를 발동. 참고로 효과를 안 받으면은 묘지로 가야 합니다. 자, 가세요. <laughs> 버려야 미안한데. 드로우했어? 버려 빨리. 잘 가세요. 서렌! 나 미래를 봤어. 이 미래가 보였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거 해야 될까요? 여러분? 놀랍게도 6판 중에 3판 천비룡 만났는데 그 3판 다 춘도라가 패에 있었다는 사실. 난 여기서 좀 충격받았어. 와, 잠깐만. 이게 맞나?